별일은 아닌데 네가 아카데미아를 떠난 뒤로 당초의 프로젝트에 구심점이 없어졌달까. 키루스 선생님도 실망하셨어. 전부터 널 자랑스럽고 중요하게 여기셨거든. 리사, 네가 아카데미아를 떠난 건 정말 아쉬운 일이었어. 그때 아카데미아에 남았으면 네 재능에 지금쯤 허베드의 자리를 차지했을 거야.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니지? 저건 페보니우스 기사단 도서관 사서 리사잖아! 리사가 수메르의 아카데미아에서 공부했다는 건 들었지만 다 옛날 얘긴 줄 알았는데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지?
선배는 옛날 얘기로 절 다시 돌아오게 만들 생각인가 봐요.
하하, 지금 몬드의 페보니우스 기사단에서 도서관 사서를 한다며. 그건 네 재능을 썩히는 게 아닐까. 왜 네 시간을 도서관 관리 같은 사소한 일에 낭비하는 거야? 네 시간은 무엇보다 귀한 물건인데. 아카데미아로 돌아오면 네가 주축이 돼서 할 수 있는 프로젝트가 산더미야. 지금 아카데미아엔 인재가 필요해. 일부 중요한 연구는
어쨌든 저더러 돌아와 달라는 거잖아요. 선배가 이러는 거 키루스 선생님은 모르시죠?
사실 은사님도 전부터 네가 아카데미아로 돌아오길 바라셨어.
글쎄요, 가프르 선배. 남을 속이는 건 좋은 행동이 아니에요. 제가 왜 아카데미아에서 2년만 있다가 떠났는지 누구보다 잘 아는 선생님이 이런 요구를 하실 리가 없잖아요. 몬드의 생활을 포기하고 아카데미아 소론파 학자의 신분으로 돌아가라. <laughs> 글쎄요, 지혜를 구하는 데 필요한 대가를 저는 더는 감당 못해서요. 그러니까 절 돌아가게 하려는 노력은 그만두세요.
우와, 리사가 소론파 학자였어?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어서 몰랐네.
그리고 도서관리는 아주 중요한 일이에요. 시간 낭비라고 생각한 적 한 번도 없어요. 지혜는 세계의 모든 구석에 숨겨져 있으니 작은 지혜라도 무시해선 안 된다. 이건 선생님이 입에 달고 살았던 말이라고요. 훌륭한 학자는 사소한 걸 놓치면 안 되죠, 가프르 선배. 방금 선배가 한 말은 세세한 오류가 있어요. 그리고 선배는 눈치 못 챘을 디테일이 더 있는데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대화를 엿듣는 사람이 둘이나 있답니다. 거기 두 사람 우리한테 볼 일 있어?
<laughs> 안녕, 리사.
그래, 역시 너희 둘이었구나. 오랜만이야, 귀염둥이랑 페이몬.
두 분은 무슨 일이시죠?
아, 그게 우리는 그 스판타마드 학부의 지맥 조사 연구 때문에 왔는데 아까 에펜디한테 신청을 마쳤거든.
지맥조사 연구? 설마 귀염둥이 너희도 아카데미아에 들어간 거야?
에펜디가 유상 지원자를 모집 중이라고 해서 연구에 대해 알아보려고 가푸르를 찾아온 거야.
유상 지원자? 가프르 선배, 아카데미아의 사람이 그렇게 부족한가요? 아니면 외부인을 써야만 하는 계획이 있는 건지.
아니, 아니야. 이건 정규적인 지맥 관측에 필요한 연구고 전부 안전 기준에 부합한 작업이야. 대량의 인력을 투입해 지맥 데이터를 수집해야 해서 우리도 어쩔 수 없었어. 네가 돌아와서 도와주면 이렇게 복잡하게 할 필요도 없지.
제 기억상 지맥 데이터 수집은 조사원이 비경 깊숙이 들어가야 하는 위험한 일일 텐데요.
나랑 여행자는 몬드를 떠난 후에도 수많은 전투를 겪었어. 비경 탐사는 별거 아니야.
오랜만에 만났더니 그새 또 재밌는 일을 많이 겪었나 보구나.
응, 그러니까 걱정 안 해도 돼, 리사.
연구에 참여하러 온 거면 저랑 리사의 얘기가 끝날 때까지 잠깐 기다려 주시죠.
가프르 선배, 미안해요. 전 안 돌아가요.
일말의 여지도 없는 것이냐.
아카데미아를 떠나기로 한 결정은 지금도 후회 안 해요. 미래에도 후회하지 않을 거고요.
오랜 시간이 지났으니 다른 답을 얻을 줄 알았는데. 하, 리사, 넌 한결같이 고집스럽구나. 뭐 그렇게까지 말하는데 더 얘기해봐야 아무 의미 없겠지. 나도 처리해야 할 일이 많으니까 여기까지 얘기할게. 그럼 며칠 후에 있는 학부 모임에서 보자.
네, 걱정하지 마요, 선배. 학부 모임에는 나갈 테니까요.
그리고 지원자 두 분은 이따 시간 될 때 마오티마 숲으로 잘 찾아오세요. 해주실 일이 있으니까요. 아참 리사, 마지막으로 하나 더.
왜요, 선배?
몬드에서 모든 일이 잘 풀리길 바래.
<laughs> 고마워요. 자, 수다쟁이도 갖고 이제 우리 귀염둥이랑 얘기를 나눠볼까?
<laughs> 아카데미아 내부에 큰일이 난 것 같은데 우리 선배가 자기 앞길을 위해 바쁜 모양이야.
참, 리사는 어쩐 일로 수메르에 온 거야? 기사단 쪽은 괜찮아?
당연히 진이 나에게 긴 유급 휴가를 줘서 왔지. 모처럼의 휴가니까 여행하면서 쉬는 것도 좋잖아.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난 수메르 아카데미아의 스판타마드 학부에서 2년 동안 공부했거든. 졸업하고서는 아카데미아에 남지 않고 몬드로 돌아와 기사단 도서관의 사서가 됐지만.
그래서 수메르에 온 거구나. 여행하면서 옛날 친구랑 선생님을 볼 수 있으니까.
궁금해? 뭐 알려줘도 괜찮겠지. 이미 오래전의 일이니까. 굳이 말하자면 이념이 달라서야. 아카데미아에 있었을 때 날 좋게 보신 키루스 선생님은 아카데미아의 많은 핵심 연구에 참여할 수 있게 해주셨어. 근데 그중 대부분의 연구가 실패했어. 솔직히 초인적인 지혜를 얻으려고 너무 멀리 가버렸으니 실패한 것도 당연지사였지. 난 그런 미친 일을 하고 싶지 않아서 떠난 거고. 자, 이제 다 알았으니까 비밀로 해줘야 해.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네.
그래서 키루스 선생님이 직접 와서 설득한다 해도 난 아카데미아로 안 돌아가. 나에겐 밤낮 없이 연구하는 것보다 아침 10시에 출근하고 매일 같은 시간에 애프터눈 티를 즐기는 삶이 더 어울려.
역시 리사는 귀찮은 게 싫어서 도서관 사서를 한 거구나.
일은 귀찮으니까 난 여유로운 게 좋아. 그리고 주기적인 휴가가 얼마나 중요한데. 하, 수메르에 온 지도 얼마 안 됐는데 간다르바 성곽에 그 아이를 보러 가기도 전에 가프루 선배한테 잡혀버렸네. 내 얘기만 한참 했네. 귀염둥이랑 페이몬은 무슨 일로 수메르에 온 거야? 그랬구나. 집착이 그 정도일 줄이야. 심지어 신을 넘어서려고 했었다니. 내가 모르는 사이에 또 엄청난 일에 휘말렸구나. 하지만 이 정도의 위기도 결국 순조롭게 해결하고 만다니. 귀염둥이, 네 능력은 정말 가늠할 수가 없구나. 대단한 일을 해냈으니까 뒤처리할 게 많겠네. 같이 수메르를 구경하자고 하려고 했는데 아쉽다. 모처럼 만났는데.
오, 사실 귀염둥이도 나랑 구경하고 싶은 거야? 그럼 나야 좋지. 난 요 며칠 수메르 성 안을 구경하고 간다르바 성곽에서 리월로 갔다가 몬드로 돌아갈 생각이야. 어쩌면 수메르 성이나 간다르바 성곽에서 우연히 마주칠지도 모르겠네. 그러고 보면 우연한 만남이란 건 정말로 낭만적이란 말이지. 여행의 분위기에 잘 어울려. 날 만나면 인사하는 거 잊지 마. 안 그러면 쓸쓸할 거야. <laughs> 가프로 선배랑 약속했지? 마우테이마 숲으로 가서 지맥주사 연구를 인계받기로. 지금 갈 생각이면 먼저 가도 돼. 난 아마 푸스파 커피숍에 더 앉아있을 것 같아. 귀염둥이가 이제는 정말 대단해졌네. 앞으로는 또 얼마나 성장할까?